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죽일살을 보겠습니다. 감할쇠라고도 하죠. 촌철살인이란 말에서 살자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촌철살인을 한치의 쇠붙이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뜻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간단한 말로도 남을 감동하게 하거나 남의 약점을 찌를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죽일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오른쪽 부분 몽둥이 수가 부수가 됩니다. 칠수라고도 하죠. 총 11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곱하기가 보입니다. X, 영어 X와 닮았죠. 저는 이것을 곱으로 봅니다. 곱. 물론 벨 예자입니다. 그리고 나무 목자가 보입니다. 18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점이 보입니다. 이거는 물론 점주 또는 불동주죠. 그래서 곱, 목, 점이 되겠습니다. 곱목점 써보겠습니다. 곱, 목, 점. 그리고 오른쪽은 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물론 안석괴입니다. 안석이란 말은 벽에 세워놓고 앉을 때 우리가 몸을 기대는 방석이, 그것을 말합니다. 버라고 봅니다. 버. 그리고 또우가 있습니다. 또우는 저는 저로 보기도 하고 한글 자음, 지읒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버와 지읒, 버와 지읒은 벗이 되겠죠. 벗. 써보겠습니다. 버와 지읒, 벗. 그러면 곱목점 벗이 되겠죠. 곱, 목, 점, 벗. 곱목점 벗은 별도로 의미는 없습니다. 의미는 없지만 소리를 내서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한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벨예자, 저는 곱으로 봅니다. 곱하기를 봐서 영어 또는 X로 봅니다. 그리고 점, 점주는 점으로 봅니다. 그리고 버는 안석계죠. 저는 버로 봅니다. 또우는 저 또는 지읒으로 봅니다. 그리고 점이 없는 곱하기와 나무목은 죽일살입니다. 속자로서 짐승 목에 칼이 꽂힌 모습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칠수 또는 몽둥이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갖은 등그럴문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등그럴문에 가진 자란 뜻입니다. 가진 자라는 것은 한자에서 보통 쓰는 글자보다 획을 더해서 모양이 전혀 다른 글자로 바뀌는 것을 가진 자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럴문도 보겠습니다. 문장할 때 문자죠. 그럴이란 말은 문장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등그럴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등그럴문은 칠복이죠. 칠복이 이렇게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같은 것입니다. 그럴문 닮은 글자란 뜻입니다. 이때 등은 앞, 반대, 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갖은 등그럴문도 있습니다. 몽둥이 수가 칠수가 갖은 등그럴문입니다. 이때 갖은이란 말은 가진 자, 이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갖은 등그럴문, 등자가 뒤니까 갖은 뒷그럴문도 되겠죠. 같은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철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을 사용한 글자죠. 촌철, 촌철. 한치도 못 되는 무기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한치는 3.03cm죠. 아주 작은 쇠붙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촌철 살인 대신에 살자 대신에 활자를 써서 아주 간단한 말로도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출처는 시니어 신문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 보기 전에 죽일 살과 유사한 글자가 있습니다. 절찰자죠. 사찰할 때 쓰는 찰자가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죽일 살을 기억하기 전에 벚나무에 곱점 표시를 내서 죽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오래 기억에 남겠습니다. 벚나무에 벚나무에 곱점 표시를 내서 죽인다. 그러니까 벚나무에 곱점을 내서 죽인다. 죽일 사자니까요. 그리고 감할새가 사용된 글자도 있습니다. 뭐 감세 효과라든지 감세 정책 이럴 때 쓰는 것이죠. 그러면 소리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곱목점벗, 곱목점벗 죽일 살. 곱목점벗, 곱목점벗 죽일 살. 벚나무에 곱점 표시를 내서 죽인다. 곱목점벗, 곱목점벗 죽일 살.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곱, 목, 점, 벗, 곱목점벗, 죽일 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